엄마, 돈 있어?
피곤하지 않은데 그걸 못 느낄 것 같아. 피곤하면 느끼고.
나 피곤해.
네 피곤하다.
어우.
왜? 상큼해?
비타오백 탄산수 버전? 정신이 깨지. 몰라, 뭔가 힘이 솟는 느낌? <laughs>
너무 과장하지 마. <laughs> 너가 이걸 왜 사야 되는가의 당위성을 자꾸 말하려고 한 게 좋아.
분 가시면 되세요. 이따 5시 반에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일본까지 와서 로손을 한번 못 가고 무슨 이마트를 같은데. <laughs> 헉, 푸딩. 라면이 엄청 많은데 뭘 먹어야 될까요? 뭔가 얼큰한 돈코츠 같아 보여요. 얼큰한. 우리의 가장 큰 소비. <laughs> 종이 숟가락이네. 먹어보겠어. 되게 크리미하다. 먹어볼래? 요플레 굳은 버전.
네 먹고 남은 거 줘. 잘 보면 안 돼?
지금 호텔 도착해서 석식 뷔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유카타는 이렇습니다. 여기는 아, 나 뷔페 이제 근데 그만 먹고 싶다. <laughs> 나마비로 이렇게. 엄마, 돈 있어? 그럼 못 먹지.
짜증나. 그러니까 짜증나. 참을란다.
초밥도 어제보단 나은 것 같아.
어제는 아니었어.
온천을 또 다녀왔습니다. 짜잔. 일본 우유가 친구가 맛있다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유리클에다 만들어야지.
응? 뭐지?
왜? 아니요?
우리 아니야.
그러면 술이요?
아, 아니. 네. <laughs> 그 달달한 거 당고 그 맛 나. 너무 달아. 먹어봐. 조금만 먹어봐. 망했다. 짠. 짠 한번 할까 엄마?
응, 살짝.
짠. 여기 카메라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모으는 거야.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짠.
짠. 하나 둘 셋.
짠.
짠. 나는 이런 도수 별로 없는 과일 이게 좋아.
엄마 싫어해 그런 거.
너무 좋아. 아니 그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딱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의 이거 뭐더라?
얘도 5%네. 어째 다 순해 지금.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인데 아이스크림이 그게 없어서 급한 대로 아쉬운 대로 크림브륄레 푸딩을 사왔어. 아, 이거 막 먹었을 때 맛있었겠다. 위에 크림브륄레가 녹았네.
괜찮아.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을래. 이렇게.
왜? 배불러서?
사실 뷔페에서 푸딩 3개나 먹어.
그랬어?
<laughs> 맛있더라, 뷔페 푸딩.
응. 네가 푸딩 종류를 좋아하네.
내가 엄마 디저트를 좋아하는 거 같아. 조식을 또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위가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엄마에게 좀 찍어갖고 보내주라. 엄마 거만.
여행 3일차 시작입니다. 오늘의 OOTD.
옛날에 그 물을 식히던 그거를 재현하는 공연이 있는데 제일 처음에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여자분들이 이제 춤을 추면서 등장할 거예요. 어쨌든 지금 보세요. 오른쪽에도 이 물이 벌써 여기 물에 수증기가 올라오잖아요.
김이 막. 이 유황 냄새. 좀 심하다, 그치?
계란 썩은 냄새?
약간 그런.
어때?
이뻐 이뻐. 뒷모습. 네가 다 편집할 거야 이제?
드디어 일본 편의점에 왔습니다. 딸기 라떼인가? 아니 여기에 내가 먹고 싶어 하던 아이스크림이 있을까? 아니 찾아보고 있어.
먹어라.
제발.
언제 또 오겠니?
있다, 엄마. 어. 아!
뭐야?
이거. 이거.
차에서 먹어.
어, 지금 먹어야겠다. 너무 좋아, 크림브륄레.
봐봐.
약간 세미 유럽 같은데? 살짝?
약간 그런 분위기도 난다, 그치?
어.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짜잔. 좀 식은 것 같은데.
이런 거 보면 일본 사람이 오래 살겠어. 자극적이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난 지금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
우리는 얼큰한 위를 자극하지.
어. 불닭 먹고 싶어.
저 장어덮밥을 따로 시키고 싶다.
보통 가와고에 거리라고 하면 그 오래된 100년 이상 된 건물들을 볼 수 있는 고풍스러운 그런 거리를 가와고에 거리라고 하고요.
거기 생각난다. 군산. 우리도 옛날 막 그런 거 있잖아. 타코야키. 하쿠하치 주산.
주사.
어, 주산. 하쿠하치 주산 です.
주산대.
보여줘, 여기.
어, 보여야지.
우리 건가? 맞는 것 같은데?
주 3인데 3번이라 하네. 호이도. 응, 상큼하네.
맛있다고.
이거 먹어볼까?
그러니까 먹어봐. 맛있어?
내장 같아.
그러니까 장어 내장.
알이 엄청 큰데?
안에가 허벅지고. 익지만.
엄마 안에 뜨거울걸?
그니까 엄마가.
뜨거워. <laughs> 내 친구 중에 타코야키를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오사카를 갔었단 말이야.
응.
그 친구의 목표가 뭔지 알아?
100개 맞는 거?
문어의 씨를 자기가 말리겠다. <laughs>
맥주를 먹어야지.
아, 뜨거워.
그래, 뜨겁다 했잖아.
사육당하러 가는 기분입니다.
아니, 근데 너
ください。 Attention all passengers. The shuttle bus to the airport will be departing soon. Please make your way to the main entrance as soon as possible.
이번 온천 여행 어땠어? 평점.
평점 별 5개 만점에서 별 3개.
이유는?
온천은 따봉 좋아요. 그렇지만 이동 거리가 우리가
너무 많았지. 그러면은 예쁜 딸과 함께하는 모녀 여행은?
그 정말 진심이야. 근데 이제 <laughs> 이거는 <laughs> 말 그대로 인터뷰였냐? 아, 정말 예쁜 딸을 데리고 돌아다니니까 패키지 여행객들이 다 모두 아, 예쁘다고 다 칭찬을 해줘서 너무 그거는 제가 뿌듯해요. 아, 참 뿌듯합니다. 뭐.